부세 보리굴비입니다. 지금 선물용으로 가장 많이 나가는 부세 보리굴비고요. 원산지는 쪽산이고 가공 영광에서 했습니다. 선물용으로 많이 나가는 부세 보리굴비입니다. 부세 보리굴비가 정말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왕특대 전복입니다. 4, 5미부터 5, 6미, 6, 7미, 7, 8미 다양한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복이 굉장히 크고 싱싱하고요. 전복이 굉장히 큰 사이즈 위주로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5, 6미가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완도 전복이고요. 완도 전복 5, 6미 사이즈 가장 크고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가장 큰 전복 5, 6미, 6, 7미, 7, 8미, 8, 9미까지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고요. 지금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왕특대 전복 지금 선물용으로 가장 많이 나가는 전복이고요. 왕특대 전복입니다. 지금 굉장히 전복이 인기가 좋고요. 전복이 굉장히 크고 싱싱합니다. 지금 전복이 가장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4, 5미부터 6, 5, 6미, 6, 7미, 7, 8미 다양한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는 전복이고요. 전복을 꼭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굉장히 선물용으로 많이 나가고 있는 완도 전복이고요. 전복이 크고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맛조개입니다. 맛조개 특대 사이즈고요. 지금 맛조개 특대 사이즈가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저희가 한번 해감해서 보내드리면 집에서 한 번 더 해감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 신안 맛조개 특대 사이즈고요. 맛있습니다. 그리고 할스꽃게입니다. 할스꽃게 모습인데요. 대사이즈입니다. 2kg, 3kg, 4kg 단위씩 판매하고 있는 대사이즈고요. 지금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할스꽃게 모습을 계속적으로 보고 계십니다. 할스꽃게가 굉장히 맛있습니다. 살아있는 꽃게를 얼음 채워서 보내드리고 있는 할스꽃게입니다. 2kg. 그리고 보시면은 완도 자연산 해삼입니다. 1kg, 2kg 단위씩 판매하고 있는 완도 자연산 해삼이고요. 지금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완도 자연산 해삼 그리고 할 양식 새우입니다. 할 양식 새우고요. 1kg, 2kg 단위씩 판매합니다.